그래서 열매를 먹여 뭐야? 따가지고 열매 먹어봐라. 먹어보니까 이래 먹어보니까 아, 이거 똥 참은 줄 알았더니 이게 사탕 참거든. 이러니까 깍대기도 다 벗겨놓고 주는데 나중에 깍대기도 집어먹고 때 이게 이놈의 자식 얼마나 못 살았으면 깍대기 집어먹어 이 개새끼야. 그럴 만큼 통일교 문서 놓고 못 살아. 에? 안 그래? 여기 저 기성교회 장로교에 믿다 나온 사람들 많지? 장로교 내버리고 살더라도 문총재 내버리고 못 살아. 감리교에서 나온 사람 많지? 감리교 내버려도 문총재 내버리고 못 살아. 천주교 내버리고 살더라도 문총재 못 살아. 자, 이런 모든 교파 전부 10개, 100개까지 부정시켜도 당당히 버티고 사는 그런 백이 얼마나 세가나 생각해보라고. 인간 백 같은 발세 풍지박산이야. 이러고 소련을 요리해갔다고 미국을 요리해갔다고 일본을 요리해갔다고 전부 다 이러는데 내가 요리 당했나? 일본이 요리 당하고 미국에서 소련이 요리 당하나? 대한민국은? 대한민국도 내 말 들어야 되지. 안 들어보라고. 안 들어보라고. 나를 모세가 어떤 나라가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어? 내 이 한국은, 이제 내가 불편했겠어. 이제 금년서부터 전부 다 통역도 안 쓰고 전부 다 해야 되겠고 말이야. 저 세계 12나라 책들 한국말로 1년 동안 때려 쳐박아가지고 이제 세계 통역교인들은 한국말하면 안 되게 돼. 모르면 안 되게 돼 있어. 모르면 국민학교도 안 국민학교 보내지 말라면 통일교회 사람들 국민학교 보내나 안 보내나? 그래서 통일교 한국말 배우고 국민학교 못 가나. 그런 영을 내리라고 해. 그럼 그것이 실천되나 안 되나? 저 아프리카 저 오지에 있는 통일교 축복받은 가정이 실천하나 안 하나? 그거 안 들을 수 없어. 천지에 대해 천리거든. 영원한 세계에 가는 것이 어떻게 발전해가고 어떻게 하는 거 하나님 알기 때문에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야. 사람 한 번 다 죽게 내리고 영계 가야지. 영계 가려면 누구, 영계 가서 누구 따라가나? 선생님 부르가서 안 부를 사람 손 들어봐. 어? 영계 가가지고 선생님 이러면 나타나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타나서 내가 나타나면 다 나타나지. 영계는 그래. 보고 싶은 사람 딱 종행을 주는 사람과 심정을 딱 바로잡고 수평선에서 누구? 딱 부르면 나타나는 거예요. 몇백만 년 전 조상. 우리 통일교회 날 문총재 제일조상이 어떤 계로 나오나 1번, 2번, 3번 쭉 나타나서 쭉 해서 조상 얼굴 다 들다볼 수 있다.
나중에는 내가 당신 앞에 당신들한테 인사해야 되겠어. 당신들이 나한테 인사해야 되겠어 할 때. 에? 이것 물어볼 게 뭐 있어? 후손이 인사해야 할 텐데 천지개벽 시대에서는 손자가 종지조상이 되는 걸 알지어다. 천지개벽이야. 아버지가 아들의 자리에 세고 할아버지가 손자의 자리에 세고 증조 할아버지가 증조 손자의 자리에 세고 종지 할아버지가 제일 나쁜 조상의 자리에 세야 되는 거야. 이런 해설을 보면 연계가 보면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설해? 타락되기 때문에 혈통적 기준이 뿌리가 달라졌기 때문에 뿌리를 본래 옮겨야 될 때에 종대 뿌리로부터 종대 순을 연결시킬 수 있는 그 전통을 세운 분이 레브론 문이기 때문에 레브론 문 앞에 예수님을 얻을까? 어? 예수님이 선재 있어? 없으니까 2000년 기다려 장가가기 위해서 기다리는 예수 얼마나 불쌍. 천국 못 가! 라고 내가 기다려. 이런 논리적 엄마, 저 연막 가운데 삼켜있는 모든 미지의 사실을 통일교들은 깨끗이 다 정리됐지. 질문할 게 있어 없어? 없어. 질문할 게 없으면 나 잘생겼다고 버티고 페라에 살아야 될 거야. 죽도록 이 안 값을 치러야 될 거야. 탕감이야, 탕감. 선생님이 몇 해 생애를 바쳐가지고 고생하고 몸부림치고 생명을 몇백 번 투기업자가 도박장에 가서 최후에 직구 땅 하나 팔아가지고 재산을 걸고 생명재산 바치고 대들이 싸움하던 것 같은 그런 노력을 얼마나 많이 했더니 그 값비싼 것을 싸게 받다 하도 잘못 받아가지고 벌 받는 걸 해야 돼. 똑똑히 얘기해 주고 알겠어? 양반집 자식이 양반집 자식 안팎의 모든 도리를 갖추고 행동해야 돼. 그 뭐냐, 공든 탑이 무너지지 않은 공든 역사 전통을 이어받은 그러한 사대부의 가정이 무게가 당당해야 돼. 죽어도 양반은 뭐라고? 얼어 죽어도 뭐? 개뿔 써야 쪄야 돼? 쪄야 돼? 안 쪄야 돼? 이렇게 봐봐. 배가 고프더라도 개밥은 먹어서 안 돼! 선생님이 그런 노력을 어떻게 되나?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개밥 먹던 저지 전부 다. 감옥에 가서도 왕이야! 그들이 전부 다 존경을 해야 돼. 내가 서대문 형무소 들어가 나올 때 그때 전부 다 간수들 여러 사람 나왔지. 일본 미국 전부 다 형무소 갔다 올 때도 내가 가 있는 동안은 거기는 범죄자가 없었다고 그랬다고 보고가. 한 분이 들어왔다 나간 그 이튿날부터는 세상에 싸움판이 벌어지고 이렇게 한 분이 영향이 클 줄이야. 그 나중에 보고가 나한테 보고 온 거야 이게.
절대 뭐 어디 가서 사람 짓 못하고 되는 그런 사람이 사는 게. 알겠어?